막상 자립을 시작하고 나니까 불확실한 미래나 두려움이 좀 컸던 것 같습니다.
모든 걸 다 혼자 계획해야 되고 진행해야 됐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하면서 살아가야 될까?
청년들이 모두 다 깨져버리고 없으면 <laughs> 우리의 미래는 정말 없는 거잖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자립 8년 차인 송건읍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자립한 지 9년 차가 된 박강빈입니다.
저는 99년도부터 17년도까지 거의 20년 정도 시설에서 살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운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주변에 따뜻하고 다정한 어른들이 꽤 많았거든요. 저는 만 18살 고등학교를 졸업한 날에 퇴소를 바로 했습니다. 청소년 때는 퇴소를 하면은 굉장히 자유롭고 신나겠다 하는 설렘이 가득했었는데요. 자립의 순간이라는 게 이상적이지만은 않더라고요.
시설에서의 생활은 항상 생활 패턴이 정해져 있었고 단체 생활이라는 공동체 안에서 지내다 보니까 그래서 저는 혼자서 하루를 어떻게 보내야 할지 계획해 본 경험이 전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 게 가장 부담이었고 가장 힘들었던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20살, 21살 때는 경험해보지 않은 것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되게 불안하기도 하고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거든요. 시행착오라는 게 막 대단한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커튼 다는 법을 몰라서 커튼을 안 달았던 일상적인 것부터 제가 한 번은 전입신고를 누락한 적이 있고요. 금융사기를 당한 적도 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절대 당할 만한 일이 아닌, 누가 봐도 그 전화는 의심스러울 만한 거였는데,
친구들 만나다 보면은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정말 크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마음을 들여다보면 아, 정말 깨지기 쉬운 유리 같다. 이런 표현이 좀 적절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자기의 삶을 스스로 결정하고 이제 책임져 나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 것들이 친구들한테는 더 불안함으로 다가오는 것 같다. 가족이나 아니면 이제 친척들 이런 사람들이 같이 있으면서 우산이 되어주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 친구들은 그 우산 밑에 있는 게 아니라 그 비를 혼자 흠뻑 맞고 있다. 빨리 결혼을 해서 가정을 갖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들을 많이 해요.
50여 명의 자립준비 청년 당사자를 인터뷰할 기회가 있었어요. 그 진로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정말 놀랍게도 30여 명 정도가 사회복지사라는 직업을 갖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생각해보면요, 이 친구들이 진로에 대해 고민할 때 내가 뭘 좋아하고 잘하는지에 대한 고민과 경험이 충분했을까 생각해보면 또 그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당장 생활비를 벌어야 하기 때문에 이제 미래를 길게 보고 직업을 고르기보다는 지금 바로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일들을 먼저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경험과 어른들과 고민을 나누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회에서 계속 살아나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다각적으로 또 사각을 메꾸고 지원해줘서 친구들이 정말 힘내서 또 잘 살아갈 수 있도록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서 자기의 역할을 해낼 수 있다면 그거야말로 정말 저희의 선순환 구조를 이루는 그런 모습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청년 자립은 개인의 문제를 넘어 우리 사회 전체가 함께 고민해야 할 과제거든요. 그래서 한화는 자립준비 청년들이 건강한 사회인으로 첫 발을 내딜 수 있도록 자립에 필요한 교육, 멘토링, 주거환경 개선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저는 2022년부터는 한화임팩트와 함께 선순환 멘토링을 참여하고 있습니다. 선순환 멘토링은 먼저 자립한 선배가 여러 가지 지식과 좀 경험을 함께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인데요. 직간접 경험을 쌓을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친구들의 고민을 풀어주는 열쇠가 되어주는 것 같아요.
금융사에서는 이러한 청년들이 건강하게 미래를 설계할 수 있도록 든든한 지지 기반이 되어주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한화생명에서는 청년 돌봄 캠페인 위케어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위케어 드림은 자립준비 청년들의 안정적인 사회 정착을 위해서 3년 동안 1,000만 원이라는 목돈 마련을 지원하고 또 네트워킹 활동들을 통해서 다양한 경험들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특히 최근에는 청년들이 자립 이후에 돌발적인 위기 상황이 발생했을 때 서로 지지하고 의지할 수 있도록 청년 멤버십을 시작했어요. 기금 운용에서부터 청년 관리까지 청년들이 직접 운영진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저는 한화생명 위케어 드림 청년 멤버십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또 서로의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커뮤니티 활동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활동 중에 처음으로 결혼하시는 분이 계셨고 다 같이 식장에 찾아뵈서 진심으로 축하해 줄 수 있는 자리였던 것 같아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인 것 같습니다.
한화손해보험에서는 오렌지 런 기부 마라톤 캠페인을 후원하였는데요. 이러한 캠페인은 단순히 기부를 넘어서 많은 시민들에게 자립준비 청년들의 관심을 갖고 응원하는 활동에 동참시키는 좋은 캠페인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올해 4월에는 한화가 초록우산과 함께 구세군 서울후생원의 희망보금자리 1호를 오픈했습니다. 이번에 한화가 새롭게 리모델링한 전용 공간은 약 30평 규모로 자립준비 청년들이 쾌적한 공간에서 건강하게 또 성공적으로 자립을 준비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희망보금자리 1호를 시작으로 앞으로도 다양한 지원 사업을 기획, 운영해서 아동과 청소년들이 안정적으로 사회에 정착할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을 계속 이어갈 계획입니다.
정말 우리의 청년들이 모두 다 깨져버리고 없으면 <laughs> 우리의 미래는 정말 없는 거잖아요. 네, 그렇게 생각해 본다면 곳곳에서 이 친구들이 정말 무너지지 않도록, 깨지지 않도록 사각을 메꿔주고 지원해주는 게 다 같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저 스스로에게도 늘 하는 말이기도 한데요. 자꾸 먼 미래만 바라보고 걱정만 앞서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러지 말고 그냥 오늘 내가 해야 할 일을 하나씩 해가면서 그 속에서 작은 행복을 찾고 그 행복을 느끼면서 살아가는 것도 중요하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자립준비 청년들은 무한한 가능성을 갖고 있는 존재다라고 저는 믿고 있거든요. 마음속에 있는 보석이 세공이 덜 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어요. 그래도 보석을 품고 있는 존재라는 거, 그것을 알고 있는 우리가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